네, 안녕하세요. 엘케이 뺀찌맨입니다. 셀프로 진행하실 수 있는 현관 신발장 하부 간접조명 시공에 관한 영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신발장 내부에 이와 같이 세대 분전함이 존재해야만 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세대 분전함 내부를 열어보게 되면은 내부를 열어보게 되면은 이와 같이 통신 단자함에 콘센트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럼 저 콘센트를 이용하여 하부 간접 조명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이 신발장 하부로, 하부로 내려가야 하기 때문에 신발장 구조상 작은 구멍을 하나 뚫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구멍을 뚫지 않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것이 가장 좋기 때문에 어떻게 전선이 지나가야 되는지 그 루트부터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드라이버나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고정되어 있는 피스를 풀어주게 되면은 이와 같이 전선이 지나다닐 수 있는 작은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 반대쪽 신발장에서 구멍을 뚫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하부에 드릴날을, 드릴날을 이용하여 작은 구멍을 하나 뚫어 주겠습니다. 신발장 하부 위치를 생각하신 다음 드릴날을 이용해 이와 같이 구멍을 뚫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조립해둔 모션 센서를 설치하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신발장 하부에 뚫어져 있던 구멍에 전선을 넣어 주겠습니다. 전선을 뚫어진 구멍 위로 밀어 넣으실 때는 약간의 여유 전선만 남겨두시고 안쪽으로 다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신발장과 신발장 사이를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에 고정되어 있던 요 피스를 풀게 되면 이처럼 작은 구멍 안으로 전선이 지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과 같이 약간의 여장을 주고 전선을 반대쪽 신발장으로 다 넘겼습니다.
반대쪽 신발장에서 까져 있는 이 전선에 플러그 연결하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 양쪽에는 갈색과 청색 선이 연결되면 되고, 녹색 볼트에는 접지선이 연결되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갈색, 청색은 위쪽에, 녹색은 녹색 볼트인 하부 쪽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풀었던 순서와 역순서대로 다시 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러그는 결선이 된 상태로 잠시 두고 하부 T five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 five의 전원 잭을 연결하였다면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여 모션 센서를 신발장 하부 안쪽에 부착하여 시공을 하고, 그 후엔 T five를 신발장 하부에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부착이 완료되었다면 만들어 두었던 콘센트 플러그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선 고정용 마운트를 이용하여 전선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선 고정 작업이 완료된 다음 신발장 선반을 정위치한 모습입니다. 자, 현관 외부에서 출입하게 되면 이와 같이 인체 감지 센서에 의해 T five 조명이 점등이 되겠습니다.